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최수원입니다. 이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수도권 도로교통정보입니다. 수도권 제일 순환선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오후 다섯 시 기준 평소보다 통행량이 적은 모습입니다. 아직까지는 퇴근 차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 퇴근길 차량 증가 유의하시면서 귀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일산방향 학의분기점 일, 이 차로에서 차량 사고로 도로가 혼잡합니다. 이 구간 차로 변경에 주의하셔야겠고요. 판교분기점 부근부터 이 킬로미터 서행하고 있습니다. 학의분기점 갓길에 고장 차량 서 있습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판교 방향 보겠습니다. 노오지분기점부터 송내까지 구 킬로미터 구간 긴 정체 있고요. 소래터널 부근 사 차로에서 고장차 처리 중입니다. 안전 통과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오후 수도권 도로교통정보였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